우선은 지금 이제 가장은 일단 아직
예, 오늘은 CMYK Studio를 소개시켜드리러 강인섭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인섭 씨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CMYK Studio 멤버로 활동 중인 강인섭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과거에는 이제 졸업하고 위드웍스라는 회사에 한 사 년 반 정도 다녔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퇴사를 한 상태고요. 네.
위드웍스는 페이스북 페이지로도 많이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알고 있을 거예요.
예.
위드웍스 회사에 대한 소개 간단히 좀 해주시겠어요? 어떤 회사에서 일하셨었는지.
위드웍스는 이제 업태로 보면은 설계사무소로 등록은 되어져 있는데, 실제로 이제 뭐 설계도 하고는 있지만 메인으로 파사드 엔지니어링을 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이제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 분도 있으실 텐데, 이제 디자인을 실제로 이제 구현하고 구축하는 과정으로서 좀 사-, 상세 설계를 하는 곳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뭐 롯데타워 포디움이라든지, 뭐 강남의 하나은행이라든지, 뭐 영종도 파라다이스시티, 광교갤러리, 뭐 이런 좀 독특한 건물들의 외관을 좀 실체화시키는데 설계를 하는 회사였습니다. 네.
그럼 이런 거를 모델링 할 때는 보통 어떤 툴을 많이 사용하시나요? 제가 알기로는 되게 많은 툴들을 쓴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디자인 검토를 하는 단계냐, 이제 뭐 실제 상세 설계를 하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요. 뭐 기본적으로 라이노는 이제 대부분 디자인사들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라이노를 기본적으로는 쓰고, 이제 샵 드로잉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카티아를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도 여기 위드웍스의 신입사원으로 들어갔다가 지금 굉장히 오래 지금도 다니고 있는 분이 있거든요.
네. <laughs> 네.
<laughs> 여기는 한번 들어간 분이라면은 이직을 잘 안 하고 되게 오래 다니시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네. 네, 그쵸. 사실 저도 처음에 이제 회사를 들어갈 때 파사드 엔지니어링이라는 관심을 가졌을 때 과연 어떤 회사가 이런 일을 할까 이제 많이 리서치를 했었어요. 국내 기반으로 이제 하는 회사가 거의 위드웍스가 유일무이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과거에. 이제 그래서 이제 지원을 했었고, 막상 들어갔더니 회사 약간 복지라든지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물론 저도 첫 회사였지만 너무 좋아서, 아, 내가 과연 나중에 이 회사를 나가면 어디 회사를 갈 수 있을까 할 만큼 그 만족감이 높았거든요.
어떤 복지가 특히 좋으셨어요?
일단은 실제로 이제 회사에 가면 주로 하는 게 저희가 일을 많이 하잖아요. 일을 할 때 좀 일, 업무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소장님께서도 이제 위에서 이제 수직적으로 일을 뭐 시키는 걸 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기보다는 좀 주도적으로 자유롭게 내가 일을 좀 끌고 나갈 수 있게끔 많이 이제 지원을 해주시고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예, 처음에 이제 이 회사를 들어가서 제가 경험했을 때 이제 기존에 알고 있던 설계사무소의 분위기라든지 느낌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대비됐던 곳이었던 것 같아요.
김성희 소장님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은 자료들도 에스엔에스 통해서 공개하시고 회사 분위기가 되게 좋을 거라고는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선생님도 너무나 좋은 분이시고.
네.
참고로 박준병 님이 여기서 인턴도 했었죠.
<laughs> 네. 그쵸.
준병 씨 학교 선배시죠? 그리고 일 년 선배신가요?
네, 맞습니다. 아니, 준병 씨가 일, 이 학번이고 제가 공팔 학번이니까 예, 사 년 예, 차이.
어, 네 살 차이군요. 그러면 지금 소속해 계신 씨엠와이케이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이제 CMYK Studio는 지금 이제 네 명의 구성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구성원은 이제 좀 유기적으로 변동이 있어요. 이게 딱 단일하게 딱 고정된 멤버로 계속 진행을 하기보다는 어떤 컨텐츠, 어떤 내용을 이제 우리가 논의하고 탐구할 거냐라는 주제가 정해지면 거기에 맞는 구성원들이 좀 모여서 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 명의 활동하는 인원들이 이제 시작한 거는 이제 과거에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선후배 사이였는데 조금 이제 선후배 간의 어떤 수직적인 어떤 이런 장벽 같은 건 좀 없이 진짜 건축에 대한 어떤 탐구를 위해 처음에 이제 만나서 그 탐구에 대한 과정이 좀 지속되다 보니까 현재 이제 CMYK Studio가 된 것 같아요. 예.
그러면 CMYK Studio가 뭔가 탐구를 하고 같이 공부하고 스터디하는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함께 하신 활동 중에서 책을 또 쓰신 게 있으시다고요?
네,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단순히 내부적으로 서로 논의하고 토의하는 것도 좋은데, 이제 이게 조금 이렇게 약간 우물 안에서만 <laughs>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갇혀있는 느낌도 나고, 그거를 좀 더 확대시켜서 이제 그 탐구의 과정을 확대시키고 싶다 보니까 좀 고민을 그래서 많이 했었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해서 더 폭넓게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그때 기준 씨를 찾아갔었죠, 그때.
음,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책이라는 걸 기준 씨도 얘기해 주셨고, 책을 그래서 그때 쓰게 됩니다. 네.
음, 이거 쓴 날짜 보니까 이 년 전이네요, 진짜.
네. <laughs>
좀 됐네요, 책 나온 지가.
예.
이거 보면은 점진적 구현이라고 제목을 지어줬는데 왜 이런 제목을 지으셨어요?
네. 어떤 단행본의 책의 관점으로 저희가 책을 썼다라기보다는 지속적인 어떤 활동의 그 가치가 이제 어떤 책의 결과물로 이렇게 점으로 나오는 거다 보니까 그 가치관을 좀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나아간다. 우리가 꾸준히 탐구하는 것들을 기록하고 그걸 이제 공유하고 서로 또 논의한다라는 관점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점진적으로 한다라는 말이 좀 생각이 났었고, 이제 이게 실체화돼서 드러나는 거다 보니까 구현이라는 말을 좀 붙여서 점진적 구현 건축 이런 제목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점진적 구현 건축 일이 있고 이 같은 경우는 여러 권이 있잖아요.
네. 예.
구현의 겉과 속, 아모레퍼시픽 본사 이런 식으로 건물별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총 몇 권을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네. 총 열다섯 권을 처음에 이제 기획을 했고요. 이 기획의 시작은 이 일 권이에요. 일 권을 보시면은 총 여기 열네 개의 점들이 있는데, 이 처음에 이제 저희가 이 책을 쓰기 전에 공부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건축물의 디테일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했었어요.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이제 디자인에 대한 얘기나 레퍼런스들이 좀 많고 한데, 막상 그것을 이제 실체화시키는 거에서 중요한 게 건축에서 디테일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과거에 탐구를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이게 건물이 생김새가 다르고 규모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더라도 뭔가 공통된 분모가 있을 거고 그것들이 뭘까를 좀 계속 탐구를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열네 가지 건물의 어떤 그 위계를 잡아서 이제 건물을 처음에 이제 이 디테일들을 정리를 하게 됐고, 그 열네 개를 좀 더 깊이 있게 파보자 했던 게 이제 점진적 구현 건축 이 시리즈 열네 권이 돼서 총 열다섯 권이 되었습니다.
음. 음. 그 아래쪽에 씨엠와이케이 소개한 글이 있어가지고 잠깐 보도록 할 텐데, 그 써, 써있네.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 건축 탐구를 지속해왔다. 이거 되게 이름은 잘 지은 것 같아요.
네.
한계를 두고 싶지 않아서 씨엠와이케이로 정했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점진적 구현이라는 이 시리즈의 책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일 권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일 권에는 그 열네 가지 건물을 좀 정했고 그 건물들을 규모별로 좀 저희가 구분해서 나눴어요. 그래서 중국에 있는 뭐 씨씨티비 사옥부터 진짜 어디에 있을지도 모르는 마을회관인데 그 작은 규모의 마을회관까지 이 규모의 다양한 건물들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디테일 스터디를 하다 보니까 총 건축물의 디테일들의 위계가 좀 다섯 가지 정도로 이제 구분해서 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메인 구조, 두 번째는 이제 파사드 구조인 substructure가 있고, 세 번째로는 그 기후 환경에 따른 단열, 그리고 차수, 그리고 이제 마감재가 붙는 총 다섯 가지의 기준으로 크게 이제 건물의 이제 파사드 관련해서는 디테일이 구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위계를 열네 개의 이제 건물들 토대로 좀 여기 도해를 만들어서 싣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책을 만들 때 글이 생각보다 이제 없는 책인데, 그렇게 한 이유가 이게 건물들의 뭐 설명을 하기보다는 그림을 직관적으로 보면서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약간 패턴 보면서 이제 학습하는 것처럼 건물의 이미지의 어떤 그 위계들의 구성의 레이아웃들을 쭉 보기만 하더라도 아, 이제 이런 방식의 패턴들이 건물의 위치나 규모나 뭐 기능이 다르더라도 공통된 분모가 있구나를 이제 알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이 건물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쉽게 이제 높아질 거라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럼 이런 모델링 같은 경우는 어디서 구하셨어요?
뭐 어디서 구하지는 않았고, 저희가 이제 이 공부를 할 때 실제로 시공되는 사진들은 많은데 설계 데이터들은 굉장히 이제 공개되지 아, 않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공 사진을 굉장히 구글에서 많이 리서치를 했었어요. 그래서 시공된 사진이랑 이제 뭐 아키데일리나 이런 데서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 디자인 사이즈들이 나오는 걸 토대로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다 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그럼 건물 하나 만들 때도 시간이 꽤 오래 걸렸을 텐데요. 자료 모으고 분석하고 하려다 보면.
네네. 네. 네.
보통 한 개 건물을 같이 스터디해서 이렇게 모델링 하기까지 기간은 얼마 걸리세요?
네. 보통은 한 삼 주 정도를 저희가 보고, 이 북 일이랑 북 이 다시 일을 같이 준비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일 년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진짜 대단합니다. CMYK Studio 인스타 계정에 들어와서 보면은 제대로 이렇게 스케치들이 있더라고요.
네.
이거는 본인이 직접 스케치를 한 건가요?
네, 이제 저만 그리진 않고 이제 총 네 명의 구성원이 있는데, 이제 네 명의 구성원이 지향하거나 이제 좀 추구하는 어떤 건축적 탐구의 요소들이 조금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가 그림을 그리냐에 따라서 자기가 좀 더 추구하거나 탐구하고 싶었던 것들이 드러나다 보니까 그게 좀 다 섞여져 있습니다.
근데 사진을 쓰셔도 되는데 이렇게 스케치를 굳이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레퍼런스가 좋은 곳들은 뭐 아키데일리나 디자인붐이나 뭐 좋은 사이트가 더 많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이 인스타그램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거는 내가 생각한 어떤 건물에서 관점, 이거를 좀 이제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케치를 넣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 이제 이 스케치들이 다 책에 들어갔던 스케치들인데, 이게 책을 꼭 글을 읽지 않아도 그림만 이제 보더라도 아, 이 책에서 무슨 얘기를 할지 궁금할 수도 있고 혹은 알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좀 위해서 스케치를 다 올리게 됐습니다.
야, 이거 스케치 하나하나 어떻게 이렇게 만드세요? 스캔하고 이런 건가요?
그래서 이제 스케치는 처음에는 이제 스캔을 손으로 다 뭐 트레이싱지 <laughs> 그려서 스캔을 했었는데 기술이 좋아져서 아이패드로 지금은 이제 다 네 명 다 아이패드로 씁니다.
제 최근에 인터뷰하신 분들, 뭐 브이로그 유튜버 분들도 계셨고요.
네. 네.
건축학과 학생 유튜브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죄다 아이폰 아니면 아이패드로 <laughs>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러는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근데 진짜 그림이 되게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분이서 다 그림을 그리시는군요. 그러면 CMYK Studio를 구성하고 있는 네 명이 각각 어떤 캐릭터들을 담당하고 있을까요?
네. 이제, 이제 마지막에 활동했던 책을 기준으로는 이제 첫 번째로 한 명은 건축의 이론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건축가들이 계획을 할 때 내가 어떤 것에 좀 가치를 두거나 관점을 보고 있는 것들을 건축화 시키는데, 그것들이 이제 정리된 게 어떻게 보면 이론이고, 그것에 대한 관심 있는 사람이 한 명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건축에 대한 뭐 배경, 역사 이쪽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이론이랑 좀 상충될 수도 있는데, 이제 건물이 딱 지어지려고 하거나 계획되려고 하면 그 시대적인 배경이라든지 그 어떤 현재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그 건물이 있기 위한 어떤 과거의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많은데, 그거를 좀 집중해서 탐구하시는 분이 계시고, 그리고 한 분은 제너럴한 어떤 건축을 이제 탐구하시는데 그분이 디자인을 실체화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 분이 한 분 있고, 저는 파사드랑 엔지니어링, 뭐 시공 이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좀 캐릭터가 다른 네 명이 건축을 탐구를 하다 보니까 같은 프로젝트를 얘기해도 다양한 얘기들이 공유가 되고 논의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점진적 구형 건축 일을 보면은 인터뷰 형식으로 글을 써놓으셨잖아요.
네네.
그게 이렇게 네 분의 캐릭터 이렇게 다를 줄은 몰랐어요, 근데.
아, <laughs> 그래서 뭐, 네.
근데 <laughs> 아니 건축학과 다니면서 좀 친해지기 힘든 캐릭터들 아니에요, 그러면?
그쵸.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 구성원들이 모일 때도 이제 원래 이제 학교에서 왜 이렇게 뭐 신입생 오티라든지 아니면 전체 이제 총 개강총회나 뭐 이런 걸 할 때 모든 학생들이 다 모이잖아요. 그런 자리 같은 데서 이제 이런 이런 스터디를 우리가 건축적 탐구를 할 건데 열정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같이 하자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그게 제가 사 학년 때였습니다.
제가 그 몇 학년 때예요? 아, 대박.
대학교 사 학년 때였어요.
그때 이제 같이 했었던 멤버들이 지금까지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지금 소개했던 네 명 말고도 또 새로운 분들이 계속 그 컨텐츠나 진행 내용에 따라서 참여를 하실 때도 있고 빠지실 때도 있고 다양하게 계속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 그 뒤쪽에 초기에 이제 활동을 했던 내용들도 일부 조금 담겨져 있어요.
음, 음.
그 책 쓴 내용 말고 중간에는 이제 사례들도 조금 실었었고, 예, 이제 이게 여기 보여지는 이제 스케치들이 이제 학교 다닐 때 디테일 스터디를 같이 했었던 거고, 이제 이때는 궁금했던 게 이제 이, 이, 이 건물 너무 이쁘고 좋은데 어떻게 만들었지?
아, 이때는 스케치가 아니었네요. 어, 어, 디테일.
어떻게 구성됐지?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제 어떤 그 재료들의 레이아웃을 좀 탐구해보자 해서 이제 디테일을 무작정 그렸던 것 같아요, 그때는. 모르다 보니까. 게시글 보면은 이제 여기 누가 참여했던 구성원들이 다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스케치마다 이제 그렸던 사람들이 또 다 다르다 보니까 네, 다 여기 구성원들이 다 기록되어져 있고, 꼭 디테일만 했던 건 아니고 뭐 컨텐츠가 좀 다양하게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예를 들면 이제 물성이 좀 궁금하다 해서 콘크리트로 우리가 좀 뭘 만들어보자 워크샵도 하고, 프로그램을 좀 탐구하고 싶으면 거기에 맞는 인원들하고 뭐 라이노나 그라스호퍼 세미나 같은 것도 서로 하고,
와, 아니, 이거 너무 재밌는 모임인데요?
예, 예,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첫 이미지네, 이게.
네, <laughs> 인스타를 이제 처음 그때 이제 만들어서 뭘 올릴까 하다가 그때 이제 했던, 예, 세미나 워크샵을 좀 올렸습니다.
이백이십일 주 전. 좋아요에 준병 씨가 있을까요? 어, 준병 씨가 없네.
네. <laughs> 이제 아직 이제 구성원들이 학생인 친구들도 있고 섞여 있어서 학교에서 같이 계속 스터디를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미지도 하나 그리는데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을 텐데, 아, 이거는 딴 거, 딴 거구나. 아, 이거 딴 거 맞죠?
아, 예, 요, 여기 제, 제목, 이 프로젝트 명이고 제, 제가 <laughs> 그린 건데, 네.
이거는? 뭔가 약간 거장의 글씨체를 갖고 계신데요. <laughs> 야, 진짜 너무 재밌다. 이런 디테일 같은 거를 공부를 하시면은 이렇게 책으로도 좋지만은 뭔가 강의로도 풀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디테일을 공부할 때 당시에 이제 과연 디테일을 어디서 우리가 공부하고 학습할 수 있는 레퍼런스가 있을까 했을 때는 그때는 이제 디테일 잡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잡지를 봤었는데 조금 더 먼저 이제 공부를 했거나 이걸 쉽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강의가 있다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페이서의 강의를 하나 기획 중이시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공부했던 것들을 뭐 이제 더 많이 알아서라기보다는 그냥 먼저 탐구한 어떤 과정들을 좀 공유하고 보여드리면은 앞으로 이제 이- 또 새로운 디자인이나 건축을 하시는 분들한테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강의를 지금 기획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페이스에 올라오는 강의는 어떻게 구성이 될까요?
그래서 이제 그 북 원에서 보면은 저희가 다섯 가지 위계를 이 디테일 스터디를 하면서 조금 이해했었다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그 다섯 가지 위계가 어떻게 이제 도달됐을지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고, 그것이 실제 어떤 건물에 적용됐을 때 레퍼런스들이 이제 그 책의 내용이 많이 실려 있다 보니까 그걸 토대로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고, 머리로만 이해한다고 해서 이게 습득이 되지 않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했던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떻게 이제 모델링을 해서 이 디테일들을 그려내고 설계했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큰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CMYK 스튜디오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진행되는 어떤 실시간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지금은 책이다 보니까 책을 쓰는 집단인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그거는 아니고요. 이제 뭐 저희가 이제 한계를 뭐 딱 두진 않고 있고, 이제 시작 자체가 디테일로 저희가 궁금증을 갖고 좀 더 집중해서 하고 그 결과물들이 책으로 나왔고, 근데 단순히 디테일만 본다고 해서 그 건물이나 어떤 건축적인 내용들을 이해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것에 대한 논의를 한 게 이제 북 투 시리즈에서 쭉 설명이 되고, 이제 이 탐구를 또 하다 보니까 이게, 이게 공부를 하면 할수록 끝이 없는 것처럼 저희가 앞으로 보고 논의하고 할 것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음,
어떻게 보면 건축을 벗어나는 상황까지 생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작은 건축에서 했지만, 그래서 이제 이 구성원들의 어떤 그 모임 자체도 지금은 이제 건축 과 출신들이에요, 다. 근데 이제 거기에 한계를 두고 싶진 않고, 구성원들 자체도 경영학과도 있을 수 있고 식품공학과도 있을 수 있고 전공들이 다양하게 그 있는 분들끼리 어떤 주제를 바탕으로 서로 논의하고 토의하고 이런 것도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구성원들마다 또 이제 지향하는 분들은 또 각자가 또 원하는 것들이 있어서 서로 이제 얘기 나온 것들 중에서는 이제 건축이 약간 어떤 파편화된 요소로 이제 얘기를 하기보다는 좀 통합적인 어떤 건축을 논의하고 얘기할 수 있는 어떤 집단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같이 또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생각해보니까 씨엠와이케이 스튜디오가 사 년이 넘었네요?
네. 책을 출판하면서 이제 이름이 좀 대외적으로 공개됐는데, 사실 내부적으로는 학교 다닐 때 처음에 이제 사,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때 같이 이제 진행을 하는 친구랑 얘기를 해서 이제 이 이름을 만들고 이제 집단을 만들게 됐어요. 뭐 사업자나 이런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이런 논의를 하는 어떤 소모임 같은 개념이다 보니까.
사실 건축학과 안에서도 이게 조그맣게 스튜디오처럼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시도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
인스타그램 찾아봐도 몇 번 보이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되게 활동적으로 꾸준히 운영하고 계시는 모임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제가 인섭 씨랑 친해서 몇 번 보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소규모 한 두세 명, 세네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뭔가 스튜디오처럼 만들려고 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아, 예. 네.
많더라고요.
네, 주변에도 지금 제가 학교 후배들 봤을 때도 학교 안에서도 뭔가 이렇게 온라인 매거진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려고 이제 활동을 하는 후배들도 보이는 것 같고, 옛날에 과거에는 이제 설계를 어떤 목적으로 뭐 공모전을 한다든지 이런 친구들이 많았다면 지금은 좀 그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것 같아요, 점점.
그거 신기하네요. 씨엠와이케이 지금은 넷 다 건축학과 출신이시죠?
네, 지금은 다 건축학과.
그러면 건축학과 출신으로서 학교 다니면서 좋았던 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이제 건축이라는 게 어떤 디자인을 토대로 한 어떤 실체화된 건물을 만들어 나가는 행위가 기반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감각적인 생각을 실체화하는 논리를 만들어야지만 이게 건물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감각적인 부분들에 대한 논리를 사고하는 연습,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학교 다니면서 트레이닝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조금 더 논리적으로 정리하는 습관이라든지 생각법, 이런 것들이 건축학과를 다니면서 네, 어떤 장점인 것 같아요.
뭔가 구현, 만들어가는 거, 구체화시키는 거 이런 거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강인섭님의 일 년 뒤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우선은 지금 이제 가장은 일단 아직 열다섯 권의 책이 다 마치지를 못해서 그 책을 끝까지 일단 쓰는 게 목표가 있고, 프로젝트마다 물론 주제도 성격도 다 다르다 보니까 논의할 것도 다르지만 또 탐구하면서 공통적인 것들도 있는데 좀 더 깊이 있게 얘기하고 싶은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지금 계획했던 열다섯 권의 책의 시리즈를 이제 완성하는 게 단기간에는 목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멀지만은 십 년 뒤에는 어떤 걸 하고 있을 것 같으세요?
이제 어떤 논의의 이제 관점에서 좀 더 벗어나서 실제 실무적인 부분에서도 이렇게 지금까지 논의했고 탐구했던 것들이 조금 더 건축 뭐 시장 안에서 분야 안에서 이렇게 좀 쓰일 수 있게끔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추상적이긴 하지만요.
그쵸. 어쨌든 계속 공부하고 스터디하고 그럴 생각이신가 보네요.
네. 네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졸업하신 지 지금 몇 년 되셨죠?
지금은 이제 한 어떤 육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천십육 년 이월 졸업이거든요.
육 년. 아, 예.
저도 육 년 됐네요, 그러면.
네.
시간이 빠르네요. <laughs> 그러면 이제 후배들한테 한마디 하면서 인터뷰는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물론 뭐 취업이라든지 현실적인 고민들을 굉장히 다들 많이 할 텐데, 이제 그것을 고민하는 데 있어서 스스로에 대한 고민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그냥 사회적 인식이라든지 외부의 시선에 의해서 뭔가 내 앞으로의 어떤 진로라든지 인생을 고민할 때 결정을 하는 것도 뭐 좋을 수 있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스스로가 뭘 하고 싶은지 아니면 내가 뭘 잘하는지를 좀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학교 다닐 때 좀 많이 가지면은 이후에 사회에 나와서도 그 생각들이 다 밑거름이 돼서 활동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인섭님은 그러면 학교 다니면서 어떤 활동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대학교 사 학년 때 이제 설계하다가 제가 설계를 하- 하는데 항상 뭐에 대한 걸 중점적으로 설계할까 보니까 파사드에 대한 것만 조금 집중적으로 팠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사드만 설계하는 곳이 있을까라는 조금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 해외에는 프론트라든지 유명한 회사들이 있었는데 국내에는 어디가 있을까 하다 보니까 위드웍스라는 회사가 있었고, 이제 제가 뭘 좋아하는지 알게 되다 보니까 그거를 제가 찾게 되고 그 방향성으로 계속 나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졸업하고도 위드웍스라는 회사에 운 좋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그럼 혹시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제 CMYK 스튜디오가 대외적으로 이렇게 기준 씨 덕분에 이렇게 또 외부에 오픈이 됐는데, 이제 혹시나 이제 탐구나 이런 논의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로 메시지를 주시면은 같이 논의를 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수도 있고, 뭐 지금 코로나라 직접적이지 만나진 못하지만 줌이라든지 뭐 비대면으로도 얘기를 서로 할 수 있으니까요.
음.
메시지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언제 한번 줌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비대면으로라도 세미나나 워크샵 같은 거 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네. 아, 예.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페이사 친구들하고 한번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인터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제가 대전으로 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